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진도대파 맥도날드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원래 롯데랑 같이 동시에 하려 했는데 좀 전에 영화도 보고 또 핫도그랑 이것저것 또 먹어가지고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아서 오늘 맥도날드만 하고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때 롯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먹어보죠. 배고파요 지금. 배고프진 않은데 얼른 먹고 싶어요. <laughs> 어떻게 생겼나 한번 봐볼까요? 한번 떠가지고. 이 맥날이 신기한 건 이게 이렇게 뒤집으면 오, 쏟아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 빼가지고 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짜잔. 가운데가 제가 시킨 건 치킨이에요. 그러니까 불고기랑 그게 있는데 밑에 가면 고로케, 진도대파 고로케니까 가운데 있는 게 고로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게요. 먹고 한번 평점 한번 보자. 제가 맥날을 좋아하거든요. 고로케랑 치킨이랑 맛이 완전 좋습니다. 어울려요. 살짝 느끼하면서 치킨 소스 매콤한 게 있는지 모르지만 그걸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가져온 거는 좀 전에 콜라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콜라 대신 우유를 가져왔습니다. 우유도 어울려요, 햄버거랑. 아, 맛있다. 역시 행복하다. 햄버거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그리고 이거는 감자튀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다른 것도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건 치킨 너겟이에요. 소스는 케이준 소스. 맛있다. 와, 달 것 같아요. 와. 소스가 마요네즈 소스랑 약간 샐러드 소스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고로케가 약간 좀 맛있는데 살짝 느끼한 게 좀 있어요. 거기에 치킨이 또 맛있잖아요. 또 치킨이 살이 또 부드럽고 거기에 또 소스가 약간 샐러드 같은 느낌 소스 그게 섞이다 보니까 맛있습니다. 와, 이거 포장해 오는데 엄청 힘든 게 동네에 맥도날드가 없어서 저기 옆에 동네까지 갔다 왔어요. 아, 맛있다. 이제 개강이 얼마 안 남았네요. 빨리 학교 졸업해서 취업해가지고 열심히 방송하면서 돈 벌고 싶습니다. 아, 역시 맥도날드. 이거는 참깨빵 위에
참깨빵 위에 순세 포티 패티 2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치킨 소스 맞나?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빠빠빠라빠. <laughs> 맛있습니다. 제가 햄버거를 원래 안 좋아했어요, 어렸을 때는. 근데 원래 어렸을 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안 좋아하다 보니까 크면서 또 맛이 변했나 봐요. 원래는 좋아해야 되는데 햄버거를 어렸을 때. 그래서 햄버거 먹으면 무조건 불고기보다 약간 치킨 쪽을 많이 먹어요, 햄버거를. 그게 맛있거든요. 아, 맛있다.
아, 다음 가져온 거는 케이준 소스. 아, 맛있겠다. 약간 이 소스 같아요. 지금 아까 그 이거 햄버거 먹은 느낌이 약간 이런 느낌? 케이준 소스 느낌? 비슷하다. 제가 케이준 소스 엄청 좋아하거든요. 짜잔. 좀 식었다. 네. 포장이 와가지고 집까지 오는데 이 버스 타고 20분 걸리니까. 맛있어요. 와, 맛있다. 마지막 한 조각. 맛있습니다. 아, 이렇게 먹어봤는데요. 너무 맛있습니다. 진도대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멋있는 먹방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안녕.